안녕하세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 있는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십육 절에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을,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것을, 이것이 확정적으로 믿어지는 자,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아들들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하게 영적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체적으로도 부활할 것을 확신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믿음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영적인 것을 확실하게 고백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제자들은 다 뿔뿔이 도망갔죠. 마가의 다락방에 숨어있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평강이 있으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제 도마 같은 사람들은 더 멀리 도망가 있다가 여드레가 지난 이후에 이제 제자, 제자들과 이제 함께 같이 있게 됐는데, 예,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고 그러는데도 도마는 우겨대는 것이죠. 예, 예수님의 그, 예, 그, 그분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말합니다. 네가 나를 믿지 못하는가? 옆구리에 창자국을 보고 다 내가 이 상처받은 나를 보고 어, 믿음이 있는 사람이 되라. 도마는 그러한 그 예수님의 옆구리 창자국 받으신 그, 어, 당하신 그 상해 이런 것들을 다 보고 난 다음에 아, 그분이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래서 이십팔 절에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이, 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도마는 굉장히 의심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 사실, 그 의심에 가려져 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한 것이죠. 그러나 그에게 다시 믿음이 들어가 있었, 들어갈 때 그는 이제 예수님을 확증적으로 보게 되는 것이죠. 일화에 의한다 보면 이 도마는 인도 지방에 와서 순교를 당했다라고 하는 그런 그 일화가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난 이후에 그의 믿음은 변치 아니하고 그 예수님의 그 사역을 전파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날 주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의 현장을 보지 못하고 믿는 우리들을 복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우리가 그 현장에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의 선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것을 확증하고 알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죽어도 부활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체, 영육간의 모든 것이 부활한다고 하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마음을 적을 두지 않는 것이죠. 우리의 세상은, 우리의 영적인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부활해서 그 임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늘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경지라, 신앙의 깊은 이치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요, 나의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은 확증적인 것이죠. 예, 이런 사실을 우리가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